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멜번은 연일 꽤 좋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번 일요일은 간만에 아주 뜨거운 하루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긴 뭐 호주 다른 곳에 비해서 여름다운 여름날이 그닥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시작합니다. 간만에 호주 언론에 한국에 관한 뉴스가 몇 군데서 보이고 있습니다. 어지간해서는 한국 뉴스를 보기 어려운데 최근에 기억나는 한국 뉴스는 이선균 배우가 세상을 떠났던 소식, 그리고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암살 시도 소식, 뭐 이런 뉴스였습니다. 이번에 보이는 뉴스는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 뉴스라기보다는 호주 뉴스인데 한국이 언급되는 뉴스입니다. 오늘 밤이 넘어서 내일 새벽 호주와 한국의 아시안컵 축구 팔 강전 이야기입니다. 호주는 여기 멜번 시간으로 지난 월요일 새벽부터 인도네시아를 사 대 영으로 쉽게 이기고 나서 푹 쉬고 경기에 임하게 되는데, 한국은 사우디아라비아를 상대로 마지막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전을 마치고 수요일 새벽부터 쉬고 경기에 임하게 됩니다. 글자 그대로 팔팔한 애와 힘이라고는 다 빠져버린 애가 붙는 상황입니다. 호주 사커루 스트라이커 미치 듀크는 어차피 피지컬 위주의 경기를 하는 호주의 스타일인데 이 상황이라면 힘 빠진 한국 축구를 상대로 쉽게 경기를 끝내버릴 수 있을 것이라 예측한답니다. 다만 대한민국 축구팀의 정신력에 대해서는 경계의 대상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여지껏 호주를 상대한 국가들은 수비 후 역습을 노리는 전략을 펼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다를 것이라 생각한답니다. 호주 입장에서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처음으로 자신들을 공격하는 팀을 만나게 된 것이라는데, 되려 속도가 빠른 호주 축구가 더 쉽게 역습 상황을 만들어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경기를 복귀해보면 수비 일변도의 상대팀을 뚫어내는데 상당히 고전을 한 것이 사실이라서 좀 더 수월한 경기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축구 비전문가 정반장의 생각에 한국 축구는 이전 경기들처럼 무슨 작품 활동하려고 하지 말고 황희찬과 같은 전방에서 일단 밀어붙이는 저돌적인 공격을 감행할 수 있는 자원을 처음부터 투입해야 합니다. 지난 호주의 경기들을 보면 얘네들 수비력을 제대로 평가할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야말로 느슨해졌을지도 모를 호주의 수비를 참교육시켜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번에 한국 축구하는 거 보면서 사이다 마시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 제발 이번에는 질 때 져도 예술 축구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술 축구는 프랑스가 아니야. 하여튼 제가 알기로 축구는 골을 많이 넣는 팀이 이기는데 골을 많이 넣으려면 슛을 많이 쏴야 하는데 이거는 뭐 밑그림 그리느라 슛을 안 쏘니까 뭐 어쩌자는 거야 도대체. 응?
팔 강전 호주 한국 축구 경기는 멜번 시간으로 오늘 밤을 넘어서 내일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시작되며, 어, 호주에서는 채널 텐 생중계합니다. 에, 두 팀은 여지껏 서른세 번을 만나 경기를 했었고 호주가 십이 승 십일 패 십, 십 무승부, 역대 전적으로 진짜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해수면 온도가 상승하면서 남극 저쪽에 사는 황제 펭귄이 이천백 년이면 멸종하게 될 것이라는 보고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의 남극해 조사 자료를 보면 바다에 얼음덩이가 빨리 깨지는 바람에 무려 만 마리의 새끼 황제 펭귄이 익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필립 아일랜드에 있는 이 조그맣고 귀여운 리틀 펭귄들 개체 숫자는 점차 늘어나고 있답니다. 필립 아일랜드 국립공원 측에 따르면 현재 파악된 펭귄의 숫자는 사만 마리이고 그 증가세가 뚜렷하다고 하는데 이유는 얘들의 성생활이 더 활발해졌기 때문이랍니다. 안 그래도 파트너를 하룻밤에도 몇 번 바꾸면서 문란한 성생활을 하는 요 리틀 펭귄들이 하여튼 요, 요 작은 게 더 밝혀. 응? 요즘 올라간 해수면 온도 때문에 물고기가 많아졌고 그 물고기를 워낙 잘 먹어서 힘이 넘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으쌰 해져가지고 하룻밤에 파트너도 더 많이 늘리고 성생활 주기도 더 짧아졌다는 것입니다. 보통 일 년에 한 번 짝짓기 한다는데 이제 두 번까지도 한답니다. 누군가에게는 희소식이 될 수도 있는데 생물학자들은 큰 그림을 보면 생태계 파괴의 심각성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펭귄과 같이 상황에 엄청 잘 적응하는 동물들의 경우를 봤을 때 지구의 급격한 환경 변화로 살아남은 펭귄만 계속 살아남게 되고 또 거기에 맞게 진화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다 보면 지구상에는 리틀 펭귄만 존재하게 되는 상황도 충분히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지구에 꼭 좋은 영향만을 줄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그나저나 요것들 하룻밤에 다섯 명까지 파트너를 바꾸기도 한답니다. 하, 요거 <laughs> 멋진 놈들. Excise, 에, 한국말로 소비세일 텐데 호주에서 소비세 대상 품목은 휘발유, 경유와 같은 연료, 그리고 담배, 그리고 일부 와인을 제외한 주류에 부과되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일 년에 두 번 국가가 새로운 세율을 정합니다. 얼마 전에 물가가 완전히 고공행진할 때 정부가 연료에 부과되는 이 소비세를 일정 기간 받지 않으면서 물가 조절 용도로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난 삼 년간 증류세에 대한 소비세가 십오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증류주 한 병 구입하면 구입 가격의 절반 정도가 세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호주에서 생산되는 증류주 중에 가장 유명하다고 볼 수 있는 번다버그 럼의 경우 일, 일 리터짜리를 일반 보틀 샵에서 구입하면 그 낸 돈의 육십삼 퍼센트가 캔버라로 간답니다. 생산자가 생산 가격을 쥐어짜가지고 도매 출시 가격 낮춘다고 해도 세금이 이딴 식으로 계속 올라가면 소비자가 너무 비싸니까 돌아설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규모가 작은 증류주를 생산하는 업체는 에, 도무지 답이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호주 증류주 협회 말로는 소비세가 올라갈 때마다 소규모 증류소들은 아, 이번엔 또 누구 잘라야 하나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답니다. 협회는 앞으로 이 년 동안 소비세 인상을 일시 중단해야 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 년 동안 시간을 벌어서 증류소들은 정신도 좀 차리고 재정비도 하고 그러면서 이 주류 소비세에 대해 다시 논의를 좀 해보자는 것입니다. 정부의 입장은 만들어진 법 테두리 안에서 정당하게 부과되는 소비세에 대해 논의할 수는 있지만 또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인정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또 술로 인한 질병을 걱정하는 각종 뭐 건강단체나 이런 단체 있지 않습니까? 의료단체. 거기서는 주류에 대한 소비세 동결 동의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호주의 주류에 대한 소비세법은 천구백일 년에 처음 소개되었고 팔십 년대 들어서 물가에 맞춰 육 개월에 한 번씩 세율을 올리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처음 주세가 도입되었을 때는 술 마시면 안 된다 이런 사회적 통념이 적용되어 가지고 그럴 거도 마실 거면, 어, 세금을 내라는 식으로 sin tax, 그러니까 영어로 sin, S I N, 죄, 세금 tax, 죄 세금이라고 불리기도 하였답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도 넘게 전에 정해진 법에 의해 이런 주류 소비세가 계속 징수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뭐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런 게 아니고 그래도 이렇게 오래된 세법은 시간이 지날 만큼 지났으니 충분히 재검토해봐야 하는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건 그렇고 이월 오일부터 맥주값이 올라갑니다. 펍에서 파인트 한 잔 시키면 잔당 구십 센트 세금이 더 추가되어서 보통 가격 한 십오 불 하지 않습니까? 그거 넘어갈 거라고 합니다. 보틀 샵에서 사는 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주 한 박스 구입하면 이십 불 정도 적어도 그보다 아니면 더 많이 이 주류 소비세 명목으로 지불해야 합니다. 거기다가 또 지에스티, 그 물품세라고 하나? 이것도 같이 나가는 겁니다. 이쯤 되면 술 많이 마셔서 나라 살림 일으켜 세우자 이딴 표어가 나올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업계에서는 평소에는 모르겠으나 요즘 고물가 상황에서의 소비세는 서민들에게 고통만 더 안겨줄 뿐이라면서 세법 자체를 바꿔야 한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호주는 노르웨이와 핀란드에 이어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주류 소비세를 매기고 있는 국가입니다. 오늘은 술 이야기 나왔으니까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정확히는 뭐 술 이야기라기보다는 뭐 세금 이야기였지만 여튼 호주의 와인 수출액이 계속 쪼그라들고 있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음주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것이라는데 작년 한 해 동안 수출액으로는 이 퍼센트, 일 점 구 billion 달러가 줄어들었고 양으로는 삼 퍼센트, 육백칠 밀리언 리터가 줄어든 것이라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 술에 대한 소비가 줄어들기도 하고 또 건강 챙기는 사람들이 점차 많아지다 보니까 소비가 줄기도 하고 또 무알콜이나 저알콜 음료 인기 올라간 것도 원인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작년 한 해 호주 와인이 수출되는 백십이 개국 중에 사십사 개국에 대한 호주 와인 수출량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북미와 유럽에 대한 수출이 줄어들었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아시아 시장인데 대표적으로 홍콩과 싱가포르에 대한 호주 와인 수출은 되려 더 많이 늘어나긴 했습니다. 지금 시류가 계속 이어질 것이 뻔하니까 적절한 타개책이 나와야 할 텐데 이 상황에서 중국 와인 시장은 호주 와인 수출업의 가장 중요한 시장으로 떠올랐습니다. 안 그래도 가장 많이 팔아먹는 시장으로 실컷 잘 팔아먹다가 코비든지 뭔지 오커스인지 뭔지 그 미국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중국을 고립시킨다, 무슨 방위 전략 뭐 이런 것 때문에 중국이 완전히 삐졌고 그러면서 다른 호주산 제품의 수입을 다 막아버리면서 그때 호주 와인도 막아버렸습니다. 그런데 호주가 계속 다시 매달렸고 중국도 어느 정도 관계를 또 다시 정립해야 하는 입장이 있으니까 양국 간에 서로 말이 좀 오갔고 작년 시월 중국 정부가 그동안 빵 때려놨던 호주 와인에 대한 초강력 세금에 대해 검토를 해보겠다 하면서 검토 시간으로 오 개월 말미를 두었는데, 그러니까 조만간에 십, 십일, 십이, 일, 이 호주 수입업체, 구매처, 소비자 등이 다 구축되었다가 꽉 막혀있던 중국 시장이 다시 오픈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호주 와인업계에는 특히 중국 수출량이 지대했던 남호주 와인 생산자들은 이번에 중국에 완전 집중을 해가지고 다른 국가에서 줄어든 판매량을 다 채우겠다, 이런 전략입니다. 다만 호주 와인이 빠진 사이에 중국 와인 시장에는 새롭게 등장한 신흥 강자가 있다는데 전통적으로 뭐 강한 프랑스 와인들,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맛은 괜찮다는 칠레, 아르헨티나 와인들이 사활을 걸고 그 빠진 자리를 채웠기에 호주 와인은 이전보다 훨씬 더 심해진 시장 경쟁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불금하면서 와인 한 잔은 어떨까요? 에, 맥주값 더 비싸지기 전에 맥주 한 잔은 또 어떨까? 아니면 좀 무리해서 호주산 증류주를 한 잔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뭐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됩니다. 새벽 두 시 반까지 버틸 만큼만 마셔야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삼 주 동안 영상이 좀 다르게 올라옵니다. 이전에 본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서 어떤 거 올릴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여튼 뭘 올리든 시청해 주시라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